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보드를 좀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이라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보드들을 좀 모으기 시작했는데, 예전에는 좀 약간 중구난방식으로 뭐 shortboard가 됐다가 이것도 됐다가 좀 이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좀 깨닫게 된 게 저는 fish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제가 저희 집에 소장하고 있는 보드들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봤더니 다 fish더라고요. 제일 먼저 소개를 드릴 보드는요, 크리스찬슨의 fish고요. 이것도 역시 twin fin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보드 아마 제가 가지고 있게 된 첫 번째 fish 보드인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 익숙한 로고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해골 로고가 있는 크리스찬슨 이고요. 굉장히 그 오션사이드하고 샌디에이고 쪽에 이제 베이스를 두고 있는 미국의 shaper입니다. 주로 원래는 처음 시작은 big wave 보드를 좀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롱보드 그리고 fish 보드 계열. 샌디에이고는 fish 보드가 유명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shortboard까지 요즘에는 좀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시커멓고 stringer가 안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 에폭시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거는 PU의 opaque 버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드는 크리스찬슨의 twin fin fish입니다. 자, 두 번째 보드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보드는 두 개의 lightning bolt가 제가 이제 요청해서 만든 거고요. 조슈아 마틴이라는 사람이 만든 twin fin 보드입니다. 이 보드는 약간 좀 특별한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스승님이신 톰 와그너의 소개로 미국을 방문하게 됐어요. 그 방문한 이유는 제가 fish를 좋아하니까 도대체 이 fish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shaper들하고 얘기를 해보고, 또 fish뿐만 아니라 뭐 shortboard, 롱보드 이런 것들 shaping에 관련해서 제가 좀 같이 얘기를 해보고 좀 이러고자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방문을 했더니 특별히 선물로 깎아주셨어요. 이 보드는 조금 약간 재밌는 특성들이 몇 가지 좀 들어가 있는 보드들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custom한 그 fish 보드들은 그냥 small wave fish가 아니라 약간 작은 파도부터 큰 파도까지 다 탈 수 있게 조금 세팅을 해달라고 많이 했어요. 그래서 레일 형태나 이런 게 그냥 traditional fish랑은 조금 다른 형태예요. 그리고 shaper를 설명을 드리면 조슈아 마틴인데, 조슈아 마틴입니다. 조슈아 마틴의 아버지는 테리 마틴이고요. 테리 마틴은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아마. 정말 서핑보드 shaper 중에 legend입니다. 왜냐면 미국의 호비 서프보드의 main shaper였거든요. 조슈아 마틴은 왜 새로운 브랜드를 만드냐, 호비에서 하질 않고, 그러니까 뭐 호비에서도 지금 보드를 만들고 있는데 개인 브랜드를 좀 하고 싶어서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전설의 아들이 만든, 사실 이 shaper도 지금 전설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조슈아 마틴 인스타그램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빠르게 보드를 깎아내죠. 그래서 제가 시간을 쟀는데 이 보드 깎는 데는 45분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 보드는 역시 twin fin 형태고요. Fish에서 중요한 형태 보면은 이 테일의 사이 간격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 보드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넓은 간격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마 12인치 정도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좀 특별한 게 뭐 화면으로 설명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보드는 asymmetry 보드입니다. 양쪽 레일, 양쪽이 달라요. 보시면 알겠지만 모양이 똑같죠. 근데 어디가 다르냐 그랬더니 레일이 다릅니다. 레일이. 그리고 핀 세팅이 조금씩 달라요. 핀의 그 위치랑 이쪽 레일은 조금 더 엣지가 없고요. 이쪽 레일은 엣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상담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낸 보드고요. 뭐 아무래도 제가 이제 right-hander고 front side regular 파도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좀 이런 asymmetry 보드를 만들게 됐습니다. 두 번째 보드였습니다. 자, 요거는 세 번째 보드입니다. 세 번째 보드. 와그너라고 돼 있죠. 톰 와그너의 보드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톰 와그너의 동생의 보드입니다. 존 와그너. 톰 와그너 저희 선생님한테 소개를 받고선 제가 샌디에이고 가서 엔시니타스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존 와그너는 이제 그 빙 서프보드 팩토리 안에 같이 shaping bay를 하고 있고요. 그 동네에서는 굉장히 좀 그런 좋은 보드를 만들기로 유명한 인사입니다. 그래서 존 와그너의 보드입니다. 사실 이 보드는 제가 그 다음에 보여드릴 보드 톰 와그너의 피시랑 굉장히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근데 톰 와그너의 피시를 보여주고 존한테 어때? 이랬더니 자기 거랑은 형제지만 다른 컨셉이다 라고 해서 좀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이 보드 약간 재밌는 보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보여드린 보드는 존 와그너의 피시, 톰 와그너의 코르키 피시. 사실 이 보드에는 굉장히 좀 제게는 뜻깊은 사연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톰 와그너, 톰을 알게 된 거는 선생님을 알게 된 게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 뭐 이래저래 만나고
같이 밥 먹고, 왜?
뭐 저한테 자서전도 선물도 해주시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런저런 보드 얘기를 하다가 제가 서핑보드를 너무 만들어 보고 싶어서 톰한테 연락을 하고 제가 누사를 방문을 해서 한 일주일 동안 톰하고 같이 만든 제 인생의 아마 첫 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는 아시겠지만 되게 특이한 형태예요. 그냥 그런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PU의 폴리에스테르 레진으로 이렇게 마무리한 전형적인 그런 서핑보드 스타일이 아니라요. 앞에 보이시는 부분은 코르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부분 폴로니아라는 나무예요. 한국어로 치면은 오동나무. 오동나무가 bottom에 들어가 있고요. 레일하고 덱은 이제 코르크로 돼 있어요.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 안에는 에폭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는 친환경 보드예요. 그래서 레진을 쓰지 않았습니다. 에폭시 뭐 이런 레진을 전혀 쓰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파이버글라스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코르크와 이 폴로니아 그리고 에폭시를 붙일 때는 친환경 본드가 사용이 됐고요. 이런 이유가 톰 저희 선생님께서 좀 안 좋은 병이 걸리셨어요. 그래서 파이버글라스라든지 이런 먼지 또는 냄새를 맡거나 그러면 기도가 막 막히고 이런 좀 안 좋은 병이 걸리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런 그냥 PU나 에폭시 보드는 만들지를 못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보드를 만드는 방법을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친환경 몸에도 해롭지 않고 자연에도 해롭지 않고, 그리고 이제 본인도 이제 잘 만드실 수 있는 보드 형태고요. stringer가 안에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그래서 이 만든 형태는 보드의 flex 패턴을 다양하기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이 보드는 fish 보드의 twin fin이기 때문에 flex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stringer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드가 굉장히 flex예요. 굉장히 flex하다는 건 뭐죠? 드라이브가 굉장히 스피드가 좀 빨리 나겠죠. 저에게는 아주 특별한 보드입니다. 보시면 concave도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정말 아름다운 보드입니다. 제가 같이 만들었거든요. 제게 특별한 보드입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이 소개시켜드린 보드는 톰 와그너의 Fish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보드입니다. 로고가 잘 안 보여요. 바우치라는 저희가 취급하기도 했었던 보드인데요. 이 보드의 사이즈는 5, 4, 21, 2와 2분의 1입니다. 이 보드의 shaper는 폴 허친슨이라는 shaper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 보드가 만들어진 곳은 호주의 바이런 베이에 있는 베어 팩토리입니다. 그래서 폴 허친슨이라는 shaper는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폴 허친슨은 쉽게 말씀드리면 베어 서프보드에 2명, 3명, 전 세계적으로 두세 명 정도 있는 그 shaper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미국에는 랜디 라릭이라는 shaper가 있고요. 호주에서는 폴 허친스. 폴 허친스는 현재 이 바우치는 이제 본인이 만들어낸 새로운 약간 트렌디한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타는 약간 그런 라인이고요. 그 전에 이제 타카야마의 호주 담당 shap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드를 굉장히 잘 만드시는 분이에요. 이 보드는 아까 사이즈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twin fin인데 fix 된 fin이에요. 그래서 아주 멋진 fiberglass fin이 돼 있고요. 바이런 베이에서 만들어진 바우치의 twin fin Vish입니다. Vish. 그 폴 허친슨의 보드는 fish가 아니라 V로 V, V-I-S-H, Vish라고 부릅니다. 왜냐면은 브랜드 이름 바우치니까. 되게 재밌는 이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보드가 이거는 MYC의 twin fin입니다. 이 보드도 굉장히 좀 특이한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레일이나 모든 보드의 터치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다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드에 뭔가 되게 이쁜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보드를 제가 처음 만들었을 때 제가 아는 분한테 소개를 받았어요. 그 메리 예이츠라고 바이런 베이에 있는 그 shaper인데요. 히피입니다. 히피. 제가 이제 연락을 하다가 보드 어떤 식으로 만들어줘. 그러니까 색깔만 고르래요. 너가 좋아하는 색깔 뭐야? 그래서 나 요즘에 좀 꽂혀있는 색깔은 블랙에 핑크 뭐 이런 거다. 그래서 지금 그 색깔만 조합으로 만들어낸 보드고요. 이 보드는 다른 거랑 좀 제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제 다른 보드들은 대부분 ski fly 계열의 fish예요. 그래서 레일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약간 비슷한 반면에 ski fly는 나중에 fish 설명해주는 시간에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건 스티브 레스의 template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약간 레일이나 조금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이런 나무로 만들어진 나무, 그 plywood라고 하죠. 합판, 나무 합판, 이쁜 합판으로 만들어진 twin fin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트 같은 경우는 손으로 한 땀 한 땀 레진에다가 섞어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좀 저한테는 좀 소장 가치가 높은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이 드는 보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보드는 이 보드입니다. 많이 좀 익숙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보드 로고며 뭐 이런 것들 뭐 아시겠지만 오지라이트의 보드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서퍼 중에 하나고 지금 이제 가장 약간 좀 친해진 <laughs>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메이 가고 그러면 그 오지는 서포크팍에 살거든요. 예전에는 시드니에 살았어요. 저도 시드니에 살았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는 저 서핑 시작할 때는 완전 아이돌이었죠. 근데 나중에 이제 친구가 돼서 같이 밥도 먹고 이런 사이가 됐는데, 이거는 오지라이트의 지금 main shaper 중에 하나인 마크 지넥이라는 사람의 쉐입이에요. 그래서 약간 뭐 이거는 선물로 받은 보드라 뭐 그런 제가 좋아하는 전형적인 피시 스타일은 아니고요. 하이브리드 형태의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이나 이런 게 오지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그림들을 그려놨고요. 이거는 특이하게도 twin fin이 아니라 thruster 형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부분은 짜자잔! 이 보드도 굉장히 특이한 보드입니다. 예, 난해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소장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라이딩을 한다기보다는 소장하는 제품이고요. 뒤에도 보시면 아시겠죠? 이 보드도 오지라이트의 보드입니다. 이 보드도 제가 받게 된 보드고요. 이 보드의 shaper는 조엘 피츠제랄드라는 사람입니다. 피츠제랄드라는 성에 대해서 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테리 피츠제랄드의 아들이에요. 테리 피츠제랄드라고 하면 이제 별명이 Sultan of Speed예요. 그러니까 술탄이 뭐 왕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피드의 왕. 이게 아주 유명한 서핑 무비에 많이 나왔었고요. 시드니에 있는 노스 나라빈 출신의 그 노스 나라빈은 약간 시드니에서 되게 상징적인 곳이거든요. 호주 서핑에서 상징적인 곳인데 그 피츠제랄드라는 왕국이 있어요. 그래서 그 노스 나라빈 쪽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드니 또는 어딘가에서 서핑을 하는데 피츠제랄드라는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왜냐면 아버지가 황제였으니까 호주 서핑에. 조엘 피츠제랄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shaper인데 조엘이 만든 오지 라이트를 위해서 만들어준 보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드릴 보드가 짜잔! 이건 이제 제가 최초로 만든 PU 보드입니다. 뭐 제가 다 깎았다기보다는, 그쵸, 제가 손으로는 다 깎았죠. 근데 이제 옆에서 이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도와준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조노 콜이라는 친구고요. 시드니의 시드니가 아니죠. 호주 바이런 베이의 그 엄청 시골에 농장이 있어요. 진짜 사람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 농장에 되게 조그만 헛간 같은 데서 굉장히 창의적인 보드를 만들어내는 되게 멋있고 재밌는 친구예요. 생기기도 잘생겼고. 조노의 브랜드는 이 리듬스틱이라는 브랜드이고요. 이제 저랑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조노가 지도하에 제가 이제 핸드메이드로 만든 제품이고요. 만든 일자가 2018년도 1월 26일 바이런베이에서 만들었고요. 제가 전 세계에서 가장 좋아하는 지역인 바이런베이에서 만든 제 첫 번째 PU 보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보드 제가 손으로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좀 생각이 많이 나는 보드입니다. 그리고 그때 한참 제가 그 검은색 opaque에 광택이 안 나죠. 그냥 sand finish로 한 디자인인데 굉장히 개인적으로 특별한 마음을 많이 느끼고 있는 보드고요. 조금 몇 번 탔어요. 근데 보드 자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스피드도 굉장히 많이 나고요. 왜냐면 제가 이제 의도했던 바니까. 그리고 glassing도 굉장히 단단하게 돼 있습니다. 이 보드는 제가 첫 번째로 만든 보드입니다. 리듬스틱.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보여드릴 보드는 이 보드입니다. 개미를 장식한, 여러분들 이 로고 아십니까? 굉장히 유명한 보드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fish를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보드는 fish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진짜 가지기 힘들어요. 찾기 힘들고 가지기 힘들고 비싸고 이분 만나기도 쉽지 않고, 그냥 fish 보드를 가지고 있으면 갖고 싶은 보드, 스키 프라이입니다. 스키 프라이의 fish. Fish의 그런 모든 근간을 만들고 토대를 만들고 그리고 fishboard의 그런 특성들을 만든 사람이죠. 샌디에이고 출신이고요. 스키 프라이는 아마 이런 fishboard의 문화를 만든 장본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조슈아 마틴 보드를 막 만들고 존 와그너 만나고 이럴 때 제가 정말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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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찾은 스키 프라이 보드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보드 중에 가장 고가일 것 같고요. 가장 큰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스키 프라이의 보드는 그냥 traditional fish의 모든 형태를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레트로 스타일 fish를 갖고 있으면 그 fish는 스키 프라이의 모델을 모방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오리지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조금 더 나이 들 때 탈 때를 대비해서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여러분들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레일이나 만지시게 될 기회가 <laughs> 있을까 모르겠네요. 네, 레일이나 이런 형태가 굉장히 특별하고요. 그리고 이런 glassing, 뭐 마무리 이런 측면에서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보드입니다. 그리고 스키 프라이의 상징, 손으로 그린 이 연필로 그린 로고입니다. 스키 프라이는 뭐 엄청 많은 서핑 무비에 등장해요. Fish, 뭐 twin fin 이런 거면 무조건 스키 프라이입니다. 저는 제가 이 보드를 받았을 때 엄청 감동을 했어요. 왜냐면 뭐 제가 만들고 그런 보드는 아니지만 저의 fish 사랑의 정점을 찍었다고 해야 되는 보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보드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 제일 깊은 곳에 감춰놓고 혼자만 보고 있는 보드입니다. 아직까지는 타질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제 소장하고 있는 fish 종류들 보여드렸고요. 사실 몇 개 보드가 더 있는데 그 보드들도 물론 소중한 보드지만 지금 제가 보여드린 보드가 아마 제 콜렉션의 대부분 중요한 걸 좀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글쎄 뭐 서핑을 좋아해서 서핑 보드가 필요한 거지만 약간 지금은 저는 이제 그것도 있지만 약간 소장하고 이걸 연구하고 다른 특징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조금 그런 재미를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타보고 아, 이 보드는 이렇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오더를 해서 다른 보드 이렇게 레일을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 테일의 간격 이렇게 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 단지 제가 보드를 많이 갖고 있다 이게 아니라 저는 이제 fish 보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피시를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연구를 하다가 보니까 여러 개를 커스텀을 하게 되고 여러 개를 수집을 하게 되고, 나중에는 기회가 되면 혹시라도 뭐 전시를 하거나 뭐 아니면 작은 박물관 같은 그런 걸 좀 만들려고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 소장하고 있는 보드, 피시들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핑을 해보고 싶은 분, 서핑 해보신 분, 그리고 서핑을 더 잘하고 싶은 분, 저와 함께 SURF's UP!